청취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주시사티비의 조피디입니다. 아, 오늘은 뉴스 몇 꼭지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녹음을 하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인 뉴스를 전해드리기 전에 공지사항 하나를 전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토요일 저녁 여덟 시에 하던 조피디의 호주 경제를 금요일 저녁 아홉 시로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아, 토요일 저녁 가족들과 시간을 더 보내실 수 있도록 해드리기 위해서 아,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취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바뀐 시간으로 첫 방송은 칠월 십일 금요일 저녁 아홉 시가 되겠습니다. 아, 시간 되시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에피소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피디의 호주는 지금? 아, 코너입니다. 시간이 될 때마다 따끈한 호주 뉴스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아, 지난주 버진 오스트레일리아가 Bain 캐피탈에 인수될 예정이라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어, 버진의 주요 채권자인, 어, 브로드픽과 토가 아, Bain 캐피탈의 버진 인수에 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 아, 브로드픽은 싱가포르의 국부 펀드인, 아, 테마세크가 지원하는 헤지펀드고요. 홍콩 기반의 토는 investment management 회사입니다. 아, 이들은 딜로이트에 의해 진행된 판매 절차가 아, 채권자들이 추가적인 제안을 받아들일 기회를 박탈했다는 이유로, 어, 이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 베인의 버진 인수는 베일에 쌓여 있는데 예로, 어, 판매 가격도 밝혀지지 않은 상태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팔월 중순에 정식 이의를 제기할 예정인데요. 어, 베인의 버진 인수가 순탄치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순탄하게 되고 빨리빨리 진행이 돼야, 어, 호주 경제가 잘 돌아갈 것 같은데, 어, 일단 브레이크가 걸린 것 같습니다. 일단 팔월이 지나봐야, 어, 자세한 내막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하죠. 자, 다음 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호주 경제가 전반적으로 안 좋은데요. 빅토리아 주는 특히 더 안 좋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아, 빅토리아 주의 성장은 해외 이민과, 아, 타주로부터 인구 유입에 많이 의존하고 있어서, 아, 취약한 편인데요. 아, 새로 시작하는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회계 연도에는 경제 성장률이, 아, 일 점 육 퍼센트 떨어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아, 주요 원인은 코로나의 급격한 재확산, 아, 그리고 국경 봉쇄 이민과 유학생 유입 급감을 지적하고 있는데요. 아, 이에 반해서 다른 작은 규모의 주들은 경제 성장률은 뭐 상대적으로 괜찮은데 실업률이 많이 높아질 것이라고, 어, 전망하고 있는데, 이 전망을 내놓은 것은 딜로이트, 아, 액세스 이코노믹스라는 곳에서, 어, 발표를 했습니다.
자, 호주 전반의 문제와 같이 어, 빅토리아도 코로나 사태로 어, 관광과 교육, hospitality 분야가 가장 심각한 타격을 어, 입고 있는데요. 어, 다음은 건설 분야가 될 것이라고 어, 지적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건설 분야는 코로나 이전부터 취약점을 보이기 시작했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경제의 불확실성이 높고 인구 하락이 예상되어서 올 회계연도 멜번의 건설 경기가 아, 침체될 것으로 어, 예상되고 있다고 합니다. 한 가닥 희망은 이미 계획되어 있던 기간 산업인데요. 어, 이마저도 장기간 관광객, 유학생, 이민에 대한 제한 조치가 길어지면서 성장이 마이너스 사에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가 예상되면서 투자가 계획한 대로 집행될지는 미지수인 상태라고 합니다. 어, 딜로이트는 그래도 코로나 사태가 상대적으로 빠르게 회복하고 있어서 이천십구에서 이십 년 회계연도에는 지디피 성장률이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올 회계연도에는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정도를 기록하지만 어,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십이 년 어, 회계연도에는 오 점 삼 퍼센트의 성장을 기록하는 강력한 국가경제 성장이 기대된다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자, 이게 오 점 삼 퍼센트가 커 보이기는 한데요. 이게 좀 호주 같은 나라가 오 점 삼 퍼센트 성장을 기록한다 그러면 대단한 거죠. 근데 이게 기저효과라 그래서 그동안 떨어진 게 있어서 떨어진 데서 오 점 삼 퍼센트 성장을 하는 거니까 아, 조금 이 숫자가 커 보이는 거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또 다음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폴린 핸슨 언니가 또 한 건 하셨습니다. 폴린 핸슨 언니는 원네이션 파티의 대표이시지요. 어, 한나라당이라고 이렇게 번안을 했더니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냥 어, 원네이션 파티라고 하겠습니다. 어, 채널 나인이 폴린 핸슨 대표가 고정 출연하던 투데이 쇼에서 어, 더 이상 이 폴린 핸슨 대표를 더 이상 출연시키지 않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자, 그럼 이 언니가 어떻게 한 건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빅토리아주 공공아파트가 코로나로 인해서 락다운이 되었는데요. 어, 아파트에 갇혀있는 주민들을 알코올 중독자, 마약 중독자들이고 어, 영어를 제이 외국어로 사용하는 영어를 못하는 사람들이라는 취지의 발언을 합니다. 이에 채널나인은 입장 발표문을 통해서 폴린 핸슨의 발언은 잘못된 정보이고 분열을 조장하는 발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고정 출연을 시키지 않겠다고 발표를 하게 된 것입니다. 아, 원래 폴린 핸슨 대표는 어, 채널 세븐의 선라이즈라는 어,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을 하고 있었는데요. 작년에. 근데 지난해 삼월 크라이스트처치에서 어, 대량 학살이 벌어졌었지요. 그 이후에 선라이즈에 출연하셨는데 거기 진행자인 데이비드 코치라는 분께서 학살을 자행한 테러리스트가 작성한 어, 선언문을 보면 흡사 원네이션 파티의 이민과 무슬림에 대한 정책처럼 보이는데 이번 잔혹 범죄에 공모한 것처럼 느껴지지 않냐고 질문하면서 약 사 분간 두 사람의 언쟁이 어, 진행되었습니다. 어, 이 일이 있은 후에 채널 세븐은 어, 이 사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는 폴린 핸슨의 고정 출연을 계속, 어, 시킬 수 있다 라고 발표를 하면서 폴린 핸슨이 계속 나와주기를, 어, 요청을 했는데요. 하지만 폴린 핸슨은 경쟁 채널인, 어, 채널 나인의 경쟁 프로그램인, 어, 투데이 쇼로 자리를 옮겨버리게 됩니다. 그 이후에 폴린 핸슨 대표는 매주 월요일 아침 고정 출연을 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아, 이렇게 채널 나인에서 퇴출당한 폴린 핸슨을 어디서 받아주는 데가 없나 제가 이렇게 한번 서치를 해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아, 스카이 뉴스에서 폴린 핸슨을 단독 인터뷰하는 영상이 있었습니다. 한번 들여다봤더니 진행자가 채널 나인에서 주장하는 바를 하나하나 지적하면서 반박하고 폴린 핸슨에게 해명할 기회를 주었습니다. 인터뷰 마지막에 좌파 언론들이 우파의 발언 기회를 차단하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어, 채널 나인이 투지비를 인수한 이후 어, 알렌 존스, 스티브 프라이스, 어, 로스 그린우드와 같은 우파 성향의 진행자들이 모두 채널을 떠나면서 우파 성향의 의견 전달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는 주장을 했습니다. 스카이 뉴스 인터뷰에서 호주 국기가 그려진 티셔츠를 입고 나와서 어, 자신이 국회에 있는 한 계속해서 이런 주장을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아, 더 많은 우리 같은 이야기가 있었는데 뭐 다 옮기면 뭐 하겠습니까? 아무튼 우리 언니 입고 나온 호주 국기가 그려진 티셔츠 잘 어울렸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호주 외교부가 여행 어드바이스를 업데이트해서 발표했습니다. 그중 중국에 대한 내용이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어, 외교부는 여행 어드바이스에서 최근 중국 당국이 국가 안보를 위협한다는 이유로 외국인을 별다른 절차 없이 구속하고 있다고 경고하면서 중국을 방문할 경우 이유 없이 구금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어, 일주일 전 환구시보에서 출처를 밝히지 않은 소스로부터 어, 호주 정부가 중국 대사관을 도청하려고 했다는 정보를 입수했다는 기사가 나오고, 중국 외교부 대변인이 어, 호주가 중국을 감시하고 호주 국내에 중국에 대한 나쁜 루머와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있다고 어, 비난을 했는데요. 이것이 이번 발표가 나온 배경이 아닌가 하고 보고 있습니다. 하긴 중국은 화웨이의 재무담당 대표가 캐나다에서 체포된 이후에 캐나다인 두 명을 체포해서 구금하고 있었는데요. 어, 지난달 이 두 명을 스파이 혐의로 기소를 합니다. 아, 이에 캐나다 정부는 정치적 의도가 깔려있다고 비난을 하고 있지요. 어, 호주도 두 명의 호주인이 중국에 구금되어 있어서 심기가 불편한 상황이지요. 호주인 캄 길레스파이라는 사람이 오 년 전에 마약 밀매로 구속되었다가 지난 유월 달에 사형 선고를 받았고요. 양행준이라는 어, 박사가 이천십구 년 일월에 구금되고 올 삼월에 어, 스파이 혐의로 기소, 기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 이번에 발표된 여행 어드바이스에 홍콩도 언급이 되어 있는데요. 어, 중국 국가보안법 시행 이후 어, 법이 애매해서 잘못하면 구금될 수 있으니 여행에 주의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 스콧 모리슨 총리는 홍콩 사람들을 위한 세이프 헤븐을 만들 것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어, 자세한 내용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으나 아, 정해지는 대로 발표하겠다고 어, 이야기했습니다. 이미 영국 보리스 존슨 총리는 최대 삼백만 명의 홍콩 주민들에게 영국 정착을 허용할 것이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아, 호주와 중국의 치고받기가 점점 가, 점입 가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사건은 미국이 어, 화웨이를 때리면서 호주가 또 화웨이를 배제하면서 중국과의 사이가 벌어졌다고 봐야 되겠죠. 그 이후에 호주는 어, 코로나 독립 조사를 해야 된다라는 어, 주장을 하고 있었고요. 중국은 그에 대해서 어, 보리의 관세를 때리고 소고기 수입을 중단하고 유학생을, 아, 유학생과 관광객을 가지 말라 그러고 호주를 어, 인종차별 국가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고요. 호주는 또 거기에 또 반발을 하면서 호주에서 일어나고 있는 해킹 배후에 중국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요. 중국산 소프트웨어인 틱톡을 쓰지 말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칠백억 달러를 국방비에 집어넣어서 군비를 확장하겠다는 얘기를 하면서 중국의 심기를 계속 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중국과 호주와의 사이가 계속 틀어지면서 어, 지금 피해를 보는 사람이 누구인가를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우리 스콧 모리슨 총리님께서는 아, 호주의 국익이 어디에 있는지를 잘 중심을 잡으셔야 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미국과 중국 사이, 사이에서 굉장히 섬세한 외교를 펼치셔서 어, 호주의 국익을 최대한 어, 챙기시기를 간절히 바랄 따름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기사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토요일 날 진행하던 라이브는 조금 늘어지는 느낌이 있다고 얘기를 하셔서 이렇게 줄여서 기사를 짤막하게 어, 아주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코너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어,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또 좋다고 얘기를 하시면 또 이런 식으로 또 만들어서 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어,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야 노출에 도움이 되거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